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 일 일용할양식 말씀 열왕기상 칠 장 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 요절 이십일 절. 제목 야긴과 보아스. 솔로몬 왕이 사람을 보내어 히람을 두로에서 데려오니 그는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이요 그의 아버지는 두로 사람이니 놋쇠 대장장이라. 이 히람은 모든 놋일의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자이더니 솔로몬 왕에게 와서 그 모든 공사를 하니라. 그가 놋기둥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십팔 규빗이라. 각각 십이 규빗 되는 줄을 둘을 만하며 또 놋을 녹여 부어서 기둥 머리를 만들어 기둥 꼭대기에 두었으니 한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요 다른 쪽 머리의 높이도 다섯 규빗이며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를 위하여 바둑판 모양으로 얽은 그물과 사슬 모양으로 땋은 것을 만들었으니 이 머리에 일곱이요 저 머리에 일곱이라. 기둥을 이렇게 만들었고 또 두 줄 석류를 한 그물 위에 둘러 만들어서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에 두르게 하였고 다른 기둥 머리에도 그렇게 하였으며 주랑 기둥 꼭대기에 있는 머리의 네 규빗은 백합화 모양으로 만들었으며 이 두 기둥 머리에 있는 그물 곁 그 머리에 공같이 둥근 곳으로 돌아가며 각기 석류 이백 개가 줄을 지었더라. 이 두 기둥을 성전의 주랑 앞에 세우되 오른쪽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야긴이라 하고 왼쪽에 기둥을 세우고 그 이름을 보아스라 하였으며 그 두 기둥 꼭대기에는 백합화 형상이 있더라. 두 기둥의 공사가 끝나니라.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직경이 십 규빗이요 그 모양이 둥글며 그 높이는 다섯 규빗이요 주위는 삼십 규빗 줄을 두를 만하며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이 있는데 매 규빗에 열 개씩 있어서 바다 주위에 둘렸으니 그 박은 바다를 부어 만들 때 두 줄로 부어 만들었으며 그 바다를 소 열두 마리가 받쳤으니 셋은 북쪽을 향하였고 셋은 서쪽을 향하였고 셋은 남쪽을 향하였고 셋은 동쪽을 향하였으며 바다를 그 위에 놓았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두었으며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너비만 하고 그것에 가는 백합화의 양식으로 잔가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바다에는 이천 밧을 담겠더라. 또 놋으로 받침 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 수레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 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 수레에 각각 네 노바퀴와 노축이 있고 받침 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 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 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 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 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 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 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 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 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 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했습니다. 왕궁은 레바논 나무로 지어졌고 규모로 본다면 성전 크기의 네 배 정도 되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솔로몬을 기뻐하시고 부와 영광을 넘치도록 주셨음을 말해줍니다. 십삼 절부터는 성전 기구들에 대한 기록입니다. 솔로몬은 성전 기구를 위해 두로에서 납달리 지파 과부의 아들 히람을 데려왔습니다. 그는 모든 놋일에 지혜와 총명과 재능을 구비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거대한 놋 기둥들을 만들어 야긴과 보아스라 불렀습니다. 야긴은 하나님이 세우신다는 뜻이며 보아스는 그 안에 힘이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이 무엇인가를 세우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시면 세워질 수 없고 열매가 맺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모든 힘과 능력의 원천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를 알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계속해서 히람은 놋으로 석류를 만들어 기둥머리를 장식하도록 했습니다. 석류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합니다. 이는 성전에 나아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번성할 것을 말해줍니다. 또한 히람은 놋으로 바다를 만들고 물두멍을 제작했습니다. 이는 제사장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몸을 씻는 물을 저장하는 곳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죄를 씻어야 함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더러워진 양심을 깨끗하게 합니다. 이 보혈을 의지할 때 담대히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 섬길 수 있습니다. 적용. 누가 나를 세우십니까? 한마디. 하나님이 세우신다.